불확실한 상황을 겪으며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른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특별히 죽음에 대해서 더욱 그런데요. 태종의 죽음도 그랬습니다. 누구도 태종이 그렇게 갑자기 쇠약해져서 자리에 누울 줄 몰랐습니다. 세종실록을 보면 정말 갑작스럽게 몸져 누운 태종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세종 4년 4월 25일에 갑자기 세종이 태종의 쾌유를 빌며 고기 반찬을 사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태종이 쓰러졌다거나 어떤 계기로 몸져 누웠다는 내용이 없다가 말이죠. 더군다나 며칠 전까지 세종과 출타하여 사냥까지 하고 왕실의 후궁 문제와 금혼령에 대해서 관여하던 태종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4월 25일 이후로 세종은 계속해서 태종의 쾌유를 위해 애쓰는데요. 도교와 불교에 사람을 보내 기도를 올리게 하고 전국의 가벼운 범죄나 재판 중인 사람들을 석방하는 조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부왕전하께서 여러 날 편치 못하시니 서울과 지방의 2죄 이하의 죄인은 판결된 것이나 되지 아니한 것을 막론하고 모두 석방하라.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얼마나 절박한 마음이었는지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세종의 바람처럼 태종의 병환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세종은 세자에서 폐위되어 광주에 있던 큰형 양녕대군을 다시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태종의 병간호를 하도록 명했죠. 태종의 병세는 계속 악화되었는데요. 세종은 결국 태종을 연화방 신궁으로 옮겼습니다. 세종을 비롯한 왕자들이 직접 걸어서 어가를 따라갔죠. 세종은 극진하게 태종을 간호했는데요. 태종 옆에서 직접 약품과 음식, 반찬을 직접 올리고 병환이 심할 때는 옷도 벗지 않고 밤을 새며 간호를 해서 신하들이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태종이 위독했다는 건데요. 하룻밤이 지나고 세종도 아버지 곁을 지키다가 태종의 죽음이 임박한 것을 느꼈습니다. 부왕의 병환이 나으실 것 같지 아니하니 유사에게 명하여 제궁을 준비하게 하라. 태종의 관을 준비하라는 명이었습니다. 세종의 제궁 준비명이 있은 지 다음 날 1422년 5월 10일 태종은 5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동북면의 무장인 아버지 태조를 따라 고려를 위해 싸우다가 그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세우는 데 일조하여 마침내 왕위에 올랐던 이방원이었죠. 그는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태조가 세운 조선의 기틀을 마련하고 명맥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반을 다지는데 최선을 다했던 왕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종실록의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렇게 태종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인 세종즉위 근 5년 동안은 상황 태종의 집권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미 왕위를 세종에게 물려주었는데도 세종은 허수아비나 다름없었죠. 세종도 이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십분 활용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세종은 자신의 왕위를 위태롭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세종의 어머니인 원경왕후 민씨조차도 양녕대군의 형제들이 아닌 양녕대군의 아들들, 그러니까 손자들 중에서 세자를 뽑자고 얘기했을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세종이 세자가 되어 갑작스럽게 왕위에 올랐을 때도 태종과의 권력 문제가 의도치 않게 생기는 것을 보며 불안은 더욱 커졌겠죠. 그래서 세종은 지나칠 정도로 태종에게 지극한 예를 보이고 순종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태종에게 술을 올릴 때도 무릎걸음으로 나아가 잔을 올리고 강상인 사건 때처럼 군권과 관련된 부분에는 철저하게 선을 그으며 태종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았죠.
태종도 갈수록 그런 세종을 흡족하게 여겼는데요. 자식이 왕이 되어 아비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하니 이런 일은 고금에 드물 것이다. 신하들도 세종의 정사처리 능력을 인정하며 태종에게 아뢰니 내가 주상이 본디 현명한 줄은 알았지만 노련함이 이 정도인 줄은 몰랐다. 만일 부인의 말을 듣고 주상을 뽑지 않았다면 일을 크게 그르칠 뻔했다. 아내 원경왕후의 말대로 양녕대군의 아들 중에서 세자를 뽑지 않길 잘했다며 세종을 흡족해한 것이죠. 물론 세종이 살아남기 위해서 계산적으로 행동한 것이다 라는 의견을 무조건 부정할 수는 없지만 자신이 적장자가 아니었음에도 자신을 세자로 선택한 아버지 태종에 대한 감사가 세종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철저한 학문적 태도와 유학경전 독파로 지극한 효심이 세종의 마음에 자리하고 있었을 겁니다. 부왕이 세상을 떠났으니 이제 상복을 입어야 하는데 예조에서는 3년 동안 상복을 입어야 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역월제를 적용하여 25일 동안 상복을 입는 것을 권했는데요. 세종은 이를 거절합니다. 나는 최복으로 3년을 지낼 것이다. 앞으로 있을 모든 제사에서도 일체 고례를 따를 것이다. 다만 백관들은 역월제에 의해 상복을 벗어도 좋다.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보내는 세종의 모습에서 그의 성향이 느껴지는데요. 신생 조선의 기틀을 다졌던 냉철한 군주 태종의 죽음과 함께 진정한 세종의 집권기가 시작되었습니다.